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하실 것 같습니다. 이황님, 삼슬라 20분할 프로젝트 종료하셨는데 다음 전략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앞으로 제 전략은요, 삼성증권에서 삼슬라를 거치식으로 전저점을 깰 때만 개인적으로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삼성증권에서 새로운 계좌로 매매하는 이유는 나무증권에서 계속 물을 타다 보면 평단가를 소수점 세 자리까지 낮추기에는 물리적인 소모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쉽게 말해서 계좌를 꺾어서 더 낮은 새로운 평단가에서 모아가기로 한 것입니다. 현재 삼성증권 삼슬라 평단가 0.057달러에서 26% 수익 중이며 150만원 투자해서 2만주 보유 상태입니다. 나무증권에서 실행했던 삼슬라 프로젝트 물량과 동일한 상태입니다. 나무증권 삼슬라 프로젝트는 평단가 0.18달러에서 마이너스 60% 손실 중이며 450만원 투자하여 2만주 보유 중입니다. 0.18달러에서 바닥까지 매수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삼성증권에서 꺾어서 더 낮은 평단가에서 시작하는 이유입니다. 나무증권과 삼성증권 매매를 비교하면 같은 2만 주의 물량이더라도 수익률과 투자금이 다릅니다. 나무증권의 0.18달러 평단가도 매력적인 가격이지만 소수점 3자리 평단가를 맞추기에는 무리가 있었으며 삼성증권에서 더 낮은 평단가에서 소수점 3자리 평단가를 새롭게 시작해서 더 많은 수량과 평단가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삼슬라의 전략은 삼성증권에서 전저점을 깰 때마다 거치식으로 개인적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